오늘은 제가 자주 가는 밥집 세 곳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산 그 알려주고 싶지 않은
하지만 알려줌 너에게 모두 숨겨둔 비밀 다 공개할게. 알려주고 싶어 궁금한 그거 지금 바로 시작해. 하지만 알려줌.
첫 번째, 동래시장 진이네 밥집입니다. 자, 여러분, 처음 소개할 식당을 찾아 제가 너무도 애정하는 동래시장에 왔습니다. 두 달 전 소개했던 복천 함흥냉면에서 가까운 곳입니다. 바로 진이네 밥집. 제가 동래시장을 워낙 사랑하는지라 블로그에는 이 년도 전에 소개한 집인데 지금은 에스엔에스로 제법 알려진 곳이 되었습니다. 진이네 밥집은 혼밥하기도 좋고 구성이 아주 좋은 한식집입니다. 제 블로그를 오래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작지만 알찬 우리네 한식에 아주 관심이 큰 사람입니다. 여름에는 돌솥보단 열무비빔밥을 선택합니다. 이 집이 유명하게 된 계기 중 하나가 바로 이 시원한 오만둥이 된장찌개입니다. 진이네 밥집은 십사 년 정도 된 곳인데 사장님께서 과거 큰 수술을 하시는 바람에 영업을 잠시 중단하셨다가 다시 시작한 곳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떠먹는 제법 씨알이 큰 오만둥이 된장찌개는 왠지 더 크게 다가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아직 채 회복도 되지 않으셨는데 혼자서 영업을 다시 시작하셨던 그 모습을요. 여긴 혼밥이 아니라면 고추장 불고기는 한번 시켜 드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그니처, 바로 두절 저고구이. 생선구이를 주는 것도 감사한데 거기에 씨알이 아주 실한 편이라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의 고추장 불고기는 양념이 강한 편입니다. 그렇지만 추천드리는 이유는 고기가 양념을 흠뻑 머금고 있는 타입이라 제대로 양념에 재워졌다는 느낌이 팍팍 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차림을 보면 요즘 시대에 눈이 희둥그레해지기 마련입니다. 정성 가득한 상차림을 위해 사장님께서는 남 모르는 눈물도 많이 흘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한때 점심때는 웨이팅까지 생겨나서 지나가면서 혼자 왠지 모를 미소가 지어지기도 했습니다. 감사한 분들 덕분에 식당이 많이 알려져서 이젠 직원분도 계시고 표정이 한결 밝아지셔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랜만에 왔다며 핀잔도 들었지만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밝은 기운 덕에 더 맛있는 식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두 번째, 수영 팔도시장의 미소가입니다. 수영 팔도시장에도 좋아하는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공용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소개할 집은 블로그에는 일 년 반 전에 리뷰를 했었습니다. 블로그를 한 번씩 언급하는 이유는 제가 한 번만 간 집이 아니란 걸 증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미소가입니다. 생긴 지는 그렇게 오래된 식당이 아닌데 이 동네에서 이미 입소문이 나서 점심때는 웨이팅도 심심찮게 볼 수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의 장점은 한 시 이후로는 쌈밥 정식이 일 인이 된다는 점과 찬들이 아주 나긋나긋한 정성이 깃들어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무가 제철일 때는 기본 쌈밥 정식에 나오는 고등어 조림이 맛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날쌘 이모님의 손길에서 모세의 기적을 목격하게 됩니다. 와이프와 저는 각각 쌈밥 정식과 제육볶음을 시켰습니다. 쌈밥에 이 인 이상 이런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 또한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정갈한 찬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고등어 조림과 제육볶음이 나오고 시래기국까지 도착하면 푸짐한 한상차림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구성을 찬찬히 보게 되면 왜 어르신분들이 점심때 많이 찾는 곳인지 바로 납득이 갑니다. 미소가의 고등어 조림은 아주 매력적입니다. 지금은 무의 맛이 크게 떨어진 시기고 이날의 고등어 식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시간을 두고 몇 번 가본 결과 대체로 맛이 좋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호박과 고구마를 섞은 듯한 샐러드가 이 집의 정성을 얘기해주는 듯합니다. 파를 곁들인 두부조림도 그런 느낌을 같이 전달해줍니다. 찬들이 정갈하고 맛이 좋은 편이라 쌈채소에 이것저것 넣어서 먹으면 그 맛이 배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구수한 된장과 약간 쌈장스러운 느낌도 배어든 무는 계절을 보완해주는 맛입니다. 적양파, 브로콜리, 피망, 맛살이 들어간 찬은 언제나 반갑습니다. 시래기국에도 약간의 들깨와 표고버섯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 미소가의 고등어 조림에서 약간 기분 좋은 향을 베이스로 한 산미도 살짝 느껴져서 토마토나 케첩을 살짝 섞었나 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만 이날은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이곳이 손님이 많은 이유가 메인 요리도 좋지만 찬들의 힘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시 이후로는 혼밥이 가능한 쌈밥 정식이 있고 두 명 이상이 와도 교차 주문이 가능한 곳입니다. 찬들도 마르지 않고 하나같이 신선한 느낌이 있기에 골고루 먹고 나면 속도 참 편한 느낌이 들어서 더욱 좋은 곳입니다. 다채롭고 건강한 우리의 상차림은 연세 지긋하신 손님들께서 더 잘 알아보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식당은 재송동 최가네 한쌈입니다. 식당의 위치는 크게 좋지 않지만 여긴 블로그에 오 년 전 처음 소개한 뒤로 생각날 때마다 다니게 된 집입니다. 재송동 최가네 한쌈, 한정식과 쌈밥을 결합해 만든 상호에서 정체성이 드러납니다. 이곳의 유일한 단점은 주차장이 없다는 것. 그렇지만 그 부분을 상쇄할 음식이 있는 곳이기에 저는 어떻게든 골목에 대고 오는 편입니다. 맞은편에 있는 곳은 주거지 전용 주차장이라 식당과는 관련이 전혀 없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쌈밥의 가격이 구천 원이라 놀라게 됩니다. 구성을 보시면 더 놀라실 겁니다. 솥밥은 시간이 소요되니 미리 예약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날은 쌈밥 삼 인으로 주문했습니다. 먼저 호박죽을 주시는데 사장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도착하는 생선구이와 수육, 곧이어 계속 깔리는 찬들을 보고 있으면 한정식과 쌈밥을 결합해서 왜 식당 이름을 지었는지 바로 이해하게 됩니다. 가격이 인당 구천 원인 곳입니다. 본격적인 식사를 하기 전 호박죽을 먹고 있으면 진짜 한정식집에 왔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고등어 조림이 나오고 살짝 청국장스러운 된장찌개도 나옵니다. 오 년 전 이곳을 처음 왔을 때 이런 상차림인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심지어 셀프대에는 비빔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나물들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인당 구천 원이라는 가격이라고 하기엔 도무지 믿기지 않는 구성입니다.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된장찌개도 인당 하나씩 따로 주는 것도 인상적입니다. 보통 시간이 지날수록 식당도 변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여긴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모습입니다. 찬들도 잡채, 버섯탕수, 꼬막 등 딱 손이 가는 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꼬막 반찬은 참으로 귀해졌습니다. 벌써 십오 년이 된 집인데 예전에 사장님과 대화를 나눠봤을 때 큰 욕심 없이 찾아주는 단골 손님들을 위한 그런 집이구나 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씨알이 크진 않아도 생선구이를 주는 곳은 언제나 반갑습니다. 된장찌개도 각각 뚝배기에 담아주니 식당 스스로 격을 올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색을 갖춘 보쌈 수육을 보게 되면 황당하기까지 합니다. 수육 한 점 올려서 쌈도 실컷 싸먹고 고등어를 올려서 쌈을 싸먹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 저는 밥을 잘 먹다가 셀프대로 다가갔습니다. 쌈밥과 한정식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구천 원 한상차림도 놀라운데 어떻게 또 비빔밥까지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건지 오히려 걱정이 앞서기까지 합니다. 손님들로 하여금 걱정스럽고 미안한 마음까지 들게 한다는 것은 사장님들의 보이지 않는 수많은 노력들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헛개차 숭늉까지 보니 이젠 웃음밖에 나질 않았습니다.
네. 사실 여기는 한 몇 년 정도 됐죠, 이제? 하신 지가?
오늘 잘 먹었습니다. 네. 심지어 후식 커피까지 야무지게 즐겼습니다.
부산 그 알려주고 싶지 않은 진짜 맛을 찾아서 떠나볼까. 햇살 가득 머금은 숨은 맛집 혼자만 알기엔 너무 아까워. 푸른 바람처럼 가볍게 떠나.
하지만 알려줌.